혹시 몸에 좋다는 음식만 열심히 챙겨 먹었는데 오히려 병원 신세를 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건강을 위해 노력했는데 그 노력이 나를 응급실로 몰아넣는 독이 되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매일 아침 싱싱한 제철 과일을 먹으며 아, 오늘 하루도 건강하겠지 하고 안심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 달콤한 과일, 온 국민이 사랑하는 이 주황색 슈퍼푸드가 여러분의 심장을 멈추게 할 수 있고 위 속에 단단한 돌덩이를 만들어 응급수술을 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소름 돋는 진실을 오늘 제가 폭로하려 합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명확하게 밝혀집니다. 여러분의 콩팥과 심장이 지금 어떤 위험에 처해 있는지 제가 아주 자세히 보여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신장내과와 약용식물학을 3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김영수입니다. 제가 오늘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좋은 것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독이 된다는 차가운 진실을, 그리고 병원에서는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음식 조합의 치명적인 비밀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게 좋다더라는 소문만 믿고 드시다가 결국 큰 화를 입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내 몸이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음식의 치명적인 조합을 알게 되어 평생 응급실 갈 일이 없는 건강한 삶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가장 깊고 솔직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만난 생사가 오갔던 실제 환자분의 사연입니다. 잠깐만요. 혹시 여러분의 주변에도 건강에 좋다고 맹신하는 음식이 있지는 않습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70대 후반의 박 여사님. 이름 대신 박 여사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분은 평생 건강에 무척이나 신경을 쓰셨던 분입니다. 매일 아침 5시 30분이면 집 근처 공원을 1시간씩 산책하셨고 식단도 늘 채소와 통곡물 위주로 철저하게 관리하셨어요. 주변에서는 박 여사님을 건강전도사라고 부를 정도였습니다. 특히 가을이 되면 이분이 가장 사랑한 것이 바로 홍시였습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운 홍시는 박 여사님에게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자연이 준 선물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홍시가 비타민C가 사과의 10배라더라, 눈 건강에 그렇게 좋다더라 하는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하루에 꼭 두세 개씩 챙겨 드셨다고 합니다.
홍시를 드실 때마다 입안 가득 퍼지는 그 달콤한 향과 부드러움에 아, 내 몸이 지금 건강해지고 있구나 하는 따뜻한 만족감을 느끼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약 3개월 정도 이렇게 홍시를 열심히 드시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박 여사님은 갑자기 온몸에 설명할 수 없는 무력감이 몰려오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마치 몸속의 배터리가 순식간에 방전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젓가락을 들 힘조차 없었고 걸으려고 하면 다리가 후들거려 중심을 잡기가 어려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것은 심장의 이상 증세였습니다. 박 여사님의 심장이 갑자기 쿵쾅 쿵 쿵쾅 쾅쾅 하고 불규칙하게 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낡은 기계가 갑자기 고장나듯 맥박이 제멋대로 널뛰는 느낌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고 했습니다. 숨은 가파르게 차올랐고 손발에는 마치 차가운 물이 흐르는 듯 감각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다 심장이 멎는 것 아닐까 하는 공포감이 온몸을 덮쳤다고 합니다. 급히 119를 불러 응급실로 실려오셨을 때 심전도 검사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심장 박동이 불규칙하게 널뛰는 심한 부정맥 상태였고 혈액 검사에서는 칼륨 수치가 정상의 2배 가까이 폭등해 있었습니다. 의학용어로 고칼륨 혈증이라고 합니다. 조금만 더 늦었더라면 심장이 완전히 멈춰버리는 심정지가 올 수도 있는 생명을 위협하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박 여사님은 저에게 오셔서 울먹이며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몸에 좋다는 것만 먹었는데 왜 제가 응급실에 와야 하나요? 그 눈빛은 배신감과 억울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박 여사님의 콩팥 기능은 정상의 30%밖에 남아있지 않은 만성 콩팥병 사기 상태였습니다. 본인은 전혀 몰랐습니다. 왜냐고요? 콩팥병은 초기에는 침묵의 장기라는 별명처럼 증상이 거의 없거든요. 매년 건강검진에서 콩팥 수치가 약간 높다는 이야기만 들었을 뿐 그 심각성을 전혀 알지 못했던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몸에 좋다고 믿었던 음식이 나에게는 독이 된 경험 말입니다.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잠깐만요. 홍시에 들어있는 이 칼륨이 왜 이렇게 위험한 물질이 되는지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의 전기 조절사와 같습니다. 근육을 움직이게 하고 특히 심장을 규칙적으로 뛰게 하는 아주 중요한 전해질이죠. 건강한 사람은 홍시를 몇 개 먹든 콩팥이 똑똑하게 알아서 과도한 칼륨을 소변으로 깨끗하게 내보냅니다. 하지만 콩팥 기능이 30% 이하로 떨어진 분들은 이 배출 기능이 고장난 겁니다. 마치 하수구가 막힌 것처럼 칼륨이 혈액 속에 계속 쌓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칼륨 농도가 너무 높아지면 심장을 뛰게 하는 전기 신호가 오작동을 일으켜서 박 여사님처럼 심장이 불규칙하게 튀는 부정맥이 발생하고 결국 심장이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박 여사님은 다행히 응급처치와 약물 투여로 위기를 넘기셨지만 그 후로 홍시는 물론이고 바나나, 키위 같은 칼륨이 많은 과일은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지금은 콩팥 전문의와 영양사의 도움을 받아 철저한 식단 관리를 통해 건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좋은 음식도 내 몸의 상태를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 아버지께서 당뇨병을 오래 앓으셨는데 위 운동 기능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때 제가 아버지, 홍시가 항산화 성분이 좋다니 조금씩 드세요 하고 권해드렸다가 아버지가 갑자기 심한 복통을 호소하며 응급실로 가셨습니다. 위장 내시경을 했더니 위에 작은 돌멩이 같은 덩어리가 발견된 겁니다. 바로 위석이었습니다. 제가 약용식물학을 전공했지만 탄닌 성분이 위산과 만나 위석을 만드는 위험성을 간과했던 겁니다. 다행히 약물 치료로 해결되었지만 그때의 가슴 철렁했던 기억은 저에게 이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이유가 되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콩팥병이 아니더라도 홍시를 먹으면 응급수술을 해야 하는 또 다른 위험 그룹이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홍시를 드시면 정말 위험한 분들은 바로 위 수술을 받으신 분이나 위장이 약하신 분들입니다. 홍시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탄닌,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인데 아주 유용한 효능도 많지만 위장에서는 치명적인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탄닌이 우리 위 속에 들어가 강력한 위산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시멘트에 물을 붓고 섞는 것처럼 끈적끈적한 젤리 형태의 덩어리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덩어리에 우리가 먹은 음식물의 식이섬유 같은 것들이 계속 엉겨붙으면 점점 커지면서 돌처럼 단단한 형태로 굳어버립니다. 이것을 의학용어로 위석이라고 부릅니다. 위석이 생기면 환자분들은 극심한 복통을 겪습니다. 배가 콕콕 쑤시고 타들어가는 듯한 통증이 계속되고 메스꺼움과 구토가 멈추지 않아 음식은커녕 물도 마시기 힘듭니다. 위석이 너무 커지면 위의 출구를 막아버리거나 더 심하면 장으로 내려가 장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장폐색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되면 응급수술이 불가피합니다. 실제로 가을철만 되면 홍시나 곶감 때문에 위석이 생겨 병원을 찾는 환자분들이 매년 수백 명에 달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식후에 갑자기 속이 꽉 막히고 돌덩이가 들어앉은 듯한 더부룩함을 느낀 적 말입니다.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특히 위 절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수술을 받으면 위의 운동 기능, 즉 위가 음식물을 장으로 밀어내는 펌프 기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음식물이 위 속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겠죠. 그럼 탄닌이 위산과 만나 위석을 만들 시간이 훨씬 길어지는 것입니다. 확률이 2배, 3배로 높아집니다. 또 당뇨병을 오래 앓으신 분들도 위험합니다. 당뇨병성 위장병증이라고 해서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 위 운동 기능이 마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가 비정상적으로 느리게 움직이니 위석이 생길 가능성이 역시 높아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로 공복에 홍시를 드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위가 텅 비어 있을 때는 위산의 농도가 가장 높습니다. 이 강력한 위산이 홍시의 탄닌과 만나면 위석이 가장 잘, 가장 빠르게 만들어집니다. 아침에 밥 대신 홍시 하나 먹어야지 하고 드시는 행동이 사실은 여러분의 위 속에 시한폭탄을 넣는 행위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홍시와 함께 먹으면 위석을 더욱 키우는 최악의 조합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가을철 고구마와 홍시를 후식으로 함께 드십니다. 이 조합은 위장이 약하신 분들에게 소화불량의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홍시의 탄닌 성분과 고구마의 전분이 만나면 소화 속도가 극단적으로 느려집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하며 심하면 위산 역류로 인한 쓰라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위산이 3배나 더 나온다는 이야기는 과장이지만 소화 지연과 위장 통증은 확실히 생길 수 있으니 피해야 합니다. 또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게와 홍시는 함께 먹지 말라고 합니다. 홍시와 게 모두 찬 성질을 가진 음식입니다. 평소 몸이 차고 위장이 냉한 분들이 이 둘을 함께 드시면 배가 차가워지면서 심한 복통이나 설사가 올 수 있습니다. 옛날 어르신들의 지혜가 담긴 조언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이제 위험성을 알았으니 반대로 홍시를 약으로 만드는 놀라운 효능과 황금 조합 5가지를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 수명이 10년 이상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홍시가 우리 몸에 주는 경이로운 선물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콩팥이나 위장이 건강하신 분들에게 홍시는 정말 훌륭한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똑같은 감이라도 어떤 종류를 선택하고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 황반변성을 막는 제아잔틴입니다. 홍시의 주황색을 만들어내는 성분 중 하나가 바로 제아잔틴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눈의 황반을 구성하는 핵심 색소입니다. 황반이 뭐냐고요? 우리 눈의 망막 중심부에 있는 시력의 90%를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입니다. 이곳이 손상되면 바로 노년층의 가장 무서운 질환인 황반변성이 옵니다. 스마트폰, TV, 컴퓨터에서 뿜어져 나오는 블루라이트나 자외선 같은 유해한 빛들이 끊임없이 우리 눈을 공격할 때 제아잔틴은 마치 강력한 방패막처럼 황반을 보호해줍니다. 홍시를 꾸준히 드시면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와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침침했던 눈이 맑고 깨끗해지는 느낌 경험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두 번째, 암세포를 잡는 베타크립토잔틴입니다. 이름은 조금 어렵지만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우리 몸은 숨쉬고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활성산소라는 나쁜 물질을 끊임없이 만들어냅니다. 이 활성산소가 우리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키면 노화가 빨라지고 암이 생길 위험도 높아집니다. 베타크립토잔틴은 이 활성산소를 마치 청소부처럼 싹 잡아 없애버립니다. 세포가 녹슬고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성분의 혈중 농도가 높은 사람일수록 폐암, 대장암 같은 암 발생률이 낮고 심지어 인지 기능 저하나 치매 위험도 줄어든다고 합니다. 홍시가 뇌세포까지 보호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숙취 해소와 혈관 청소의 탄닌입니다. 아까 위석 때문에 경고를 드렸던 탄닌이지만 사실 이 성분은 숙취 해소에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물질입니다. 술을 마시면 몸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이것이 바로 머리가 지끈거리고 속이 메스껍고 온몸이 축 처지는 숙취의 주범입니다. 홍시의 탄닌은 이 아세트알데히드와 직접 결합하여 우리 몸에 흡수되는 것을 막고 빠르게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옛날 어르신들이 술 드시고 다음날 숙취로 고통스러울 때 홍시나 곶감을 드셨던 것이 바로 이 놀라운 효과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탄닌은 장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것을 방해하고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도 합니다. 마치 혈관 속을 청소하는 빗자루처럼 말이죠. 그래서 혈관 건강과 고지혈증 관리에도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숙취 때문에 괴로웠던 날 홍시를 드시고 거짓말처럼 속이 편안해졌던 경험 말입니다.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그럼 단감, 홍시, 곶감 중 뭘 먹어야 할까요? 단감은 아삭아삭한 식감은 좋지만 탄닌 성분이 그대로 남아있어 변비를 유발하기 쉽습니다. 장이 예민하거나 평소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홍시는 숙성 과정을 거치면서 탄닌이 불용화됩니다. 쉽게 말해 탄닌이 물에 녹지 않는 형태로 바뀌어 위산과 만나도 위석을 만들 위험이 훨씬 낮아집니다. 게다가 숙성되면서 항산화 성분은 오히려 더 풍부해집니다. 일반인과 어르신에게 가장 안전하고 권장되는 형태입니다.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그 부드러움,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돌지 않습니까? 곶감은 어떨까요? 감을 말리면 수분이 빠지면서 영양소가 고농축됩니다. 당분도 식이섬유도 그리고 칼륨도 고농축됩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나 심부전 환자에게는 가장 치명적으로 위험한 형태입니다. 칼로리도 높으니 다이어트 중이라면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건강하신 분들에게는 영양가 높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홍시를 언제, 어떻게 먹어야 이 모든 효능을 2배, 3배로 끌어올릴 수 있는지 황금 시간대와 황금 조합을 공개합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홍시를 그냥 먹는 것도 좋지만 특정 식품과 함께 드시면 시너지가 폭발합니다. 이 5가지 조합은 홍시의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은 극대화시켜주는 최고의 파트너들입니다. 첫 번째, 견과류입니다. 호두와 아몬드를 추천합니다. 홍시는 달콤하죠. 당분이 많다는 뜻입니다. 홍시만 단독으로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았다가 뚝 떨어지는 혈당 스파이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당뇨병 위험이 높아지고 식곤증처럼 몸이 확 피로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홍시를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견과류에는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지방이 홍시의 당분이 장에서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아주 느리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마치 고속도로의 속도 제한 장치처럼 말이죠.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면 에너지도 오래가고 포만감도 길어집니다. 아몬드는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해 혈당 조절에 특히 탁월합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뇌세포를 보호해줍니다. 홍시의 베타크립토잔틴이 뇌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줄 때 호두의 오메가3이 지속적인 영양 공급을 해주는 시너지를 냅니다. 실천법은 이렇습니다.
홍시 한 개를 드실 때 아몬드 5알 정도 또는 호두 반쪽에서 1개 정도를 함께 드세요. 칼로리가 높으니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두 번째, 플레인 요구르트입니다. 위석 위험 중화와 비타민C 흡수 극대화를 돕습니다. 아까 홍시의 탄닌이 위석을 만들 수 있다고 경고드렸죠. 잠깐만요. 요구르트에는 유산균이 가득합니다. 이 유산균과 발효 성분이 홍시의 탄닌 성분을 효율적으로 중화시켜줍니다. 위석을 만들 위험을 크게 낮춰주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게다가 요구르트와 함께 먹으면 홍시의 풍부한 비타민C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유산균이 장 환경을 아주 건강하게 개선해서 영양소가 낭비 없이 흡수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실천법입니다. 플레인 요구르트 한 컵에 홍시 반 개를 으깨서 섞어 드세요. 설탕 없이도 달콤하고 부드러운 최고의 건강 디저트가 완성됩니다. 아침 식사 후 간식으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좋습니다. 세 번째, 따뜻한 보리차입니다. 찬 성질 중화와 소화 촉진에 좋습니다. 보리차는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이 즐겨 마시던 천연 소화제입니다. 홍시는 한의학적으로 찬 성질을 가진 과일입니다. 평소 몸이 차거나 위장이 약한 분들이 홍시를 많이 드시면 배가 싸늘하게 아프거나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따뜻한 보리차를 함께 마시면 홍시의 찬 성질을 따뜻하게 중화시켜줍니다. 속이 편안해지고 소화도 훨씬 잘 됩니다. 또 보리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이 비타민C가 체내에서 안정적으로 작용하도록 도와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실천법입니다. 홍시를 드시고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세요. 속이 따뜻해지면서 편안해지는 것을 바로 느끼실 겁니다. 네 번째, 배입니다. 기관지 건강 시너지를 냅니다. 배도 홍시처럼 가을 제철 과일입니다. 이 둘을 함께 먹으면 식이섬유의 상승 효과가 생겨 장 건강이 훨씬 좋아집니다. 변비 예방은 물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환경을 개선해줍니다. 특히 배는 예로부터 기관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기침이나 가래가 심할 때 배를 먹으면 증상이 완화됩니다. 홍시의 탄닌 성분은 기관지와 폐를 촉촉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이 만나면 기관지 건강 시너지가 폭발합니다. 실천법입니다. 홍시와 배를 갈아서 주스로 만드는 것은 비타민 파괴 때문에 비추천합니다. 그냥 홍시 한 입, 배 한 조각을 따로따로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입안에서 터지는 달콤함과 시원함이 가래를 씻어내리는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다섯 번째, 우유 또는 두유입니다. 칼슘 흡수율 향상과 혈당 조절 보조를 돕습니다. 우유에는 칼슘이 풍부하고 홍시에는 비타민C가 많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비타민C는 칼슘이 체내에 가장 잘 흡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둘을 함께 섭취하면 칼슘 흡수율이 크게 높아집니다. 뼈 건강이 약해지는 어르신들에게 이 조합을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우유의 단백질과 지방이 홍시의 당 흡수를 늦춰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우유가 부담스럽다면 두유로 대체하셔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식탁에 이 지식을 적용할 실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지켜도 여러분은 홍시의 위험을 피하고 효능만 취할 수 있습니다. 아침 황금 루틴은 최적의 시간은 아침 식사 후 30분입니다. 아침 식사를 먼저 하세요. 밥, 국, 반찬을 든든하게 드셔서 위를 보호해야 합니다. 식사 후 30분쯤 지나서 홍시 한 개를 드세요. 그리고 아몬드 5알이나 호두 한 개를 함께 드세요. 마지막으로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오전 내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에너지가 넘치고 집중력도 좋아집니다. 마치 몸이 고급 휘발유를 넣고 달리는 듯한 느낌을 받을 겁니다. 오후 간식 루틴의 최적의 시간은 오후 3시경입니다. 오후 3시쯤 출출할 때 홍시 요구르트를 만들어 드세요. 플레인 요구르트 한 컵에 홍시 반 개를 으깨서 섞습니다. 여기에 호두를 잘게 부숴 뿌리면 바삭한 식감도 더해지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이것은 정크푸드 간식을 끊고 싶은 분들에게 최고의 대안이 될 것입니다. 부드러움과 달콤함이 오후의 나른함을 한방에 날려줄 겁니다. 저녁 절대 금기 시간은 저녁 8시 이후입니다. 절대로 저녁 8시 이후에는 홍시를 드시지 마세요. 홍시에는 당분이 많습니다. 밤이 되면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뚝 떨어지고 느려집니다. 이 시간에 들어온 당분은 에너지를 태우지 못하고 쉽게 지방으로 축적됩니다. 다이어트를 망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꼭 저녁에 드셔야 한다면 양을 반으로 줄이시고 우유나 두유 한 잔과 함께 드시되 8시 이전에 끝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을 까야 할까요? 위장이 튼튼하시다면 껍질째 드시는 것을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홍시 껍질에는 과육보다 페놀 화합물 같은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훨씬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껍질까지 드셔야 홍시의 영양소를 남김없이 모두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겉에 묻은 이물질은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은 물론 기본입니다. 갈아서 주스로 만들지 마세요. 홍시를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것은 비타민 파괴의 지름길입니다. 홍시를 갈면 공기와 닿는 면적이 넓어지면서 비타민C와 항산화 영양소가 빠르게 산화되어 파괴됩니다. 통째로 천천히 씹어서 드시는 것이 영양소 보존의 가장 최선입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맨 처음 제가 말씀드렸던 홍시를 매일 드시다가 응급실에 실려오셨던 박 여사님 기억하시죠? 그분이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희망적인 후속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다행히 박 여사님은 응급처치로 고칼륨 혈증의 위기를 넘기고 심장 박동을 되찾았습니다. 퇴원 후 박 여사님은 저와 콩팥 전문의 그리고 영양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철저한 식단 관리를 시작하셨습니다. 가장 먼저 하신 일은 금기 식품 리스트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홍시는 물론이고 칼륨이 높은 바나나, 키위, 아보카도 같은 과일은 완전히 식단에서 제외하셨습니다. 박 여사님은 그 달콤한 홍시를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을 느끼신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생사의 갈림길을 경험한 충격이 컸던 것입니다. 채소도 그냥 드시지 않았습니다. 채소에도 칼륨이 많기 때문에 모든 채소를 손질하여 얇게 썰어 물에 2시간 이상 담가두었다가 삶아서 드셨습니다. 이 과정을 칼륨을 물에 빼는 수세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칼륨이 물에 녹아 빠져나가기 때문에 콩팥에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채소를 씹을 때마다 물컹하고 푸석한 식감에 처음에는 힘들어하셨지만 이게 내 심장을 지키는 방법이다라고 스스로를 다독이셨습니다. 지금은 3개월에 한 번씩 콩팥 기능 검사를 받으시는데 다행히 박 여사님의 콩팥 기능은 더 이상 나빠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계십니다. 예전처럼 힘이 빠지거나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증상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박 여사님은 다시 공원에서 활기차게 산책을 즐기십니다. 박 여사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김영수 선생님, 저는 제가 건강한 줄로만 알았어요. 좋다는 음식을 열심히 챙겨 먹는 게 최선인 줄 알았죠. 그런데 제 몸속에서는 이미 콩팥이 조용히 망가지고 있었다는 걸 전혀 몰랐습니다. 제가 먹은 홍시의 달콤함이 제 심장에는 가장 쓴 독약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 말씀에서 건강의 가장 큰 비밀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건강은 아는 만큼 지킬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내 몸 상태, 특히 침묵의 장기인 콩팥의 상태를 정확히 알고 먹어야 약이 됩니다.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콩팥이 안 좋으신 분, 위가 약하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정보 하나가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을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금기 대상은 절대 금물입니다. 콩팥병이 있으신 분과 위 수술을 받으신 분은 홍시, 곶감, 단감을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홍시의 칼륨은 심장을 멈추게 할 수 있고 탄닌은 위 속에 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공복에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둘째, 건강한 분들은 황금 조합을 이용하세요. 견과류나 요구르트와 함께 아침 식후에 드십시오. 혈당 조절도 되고 영양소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을 곁들이면 최고의 시너지 효과를 얻습니다. 셋째, 껍질째 씹어 드세요. 홍시는 껍질째 천천히 씹어서 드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비타민이 파괴됩니다. 저녁 8시 이후는 피하시고 껍질에 숨겨진 항산화 성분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행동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병원에 가서 콩팥 기능 검사, 혈액 크레아티닌 수치, 소변 단백뇨 검사를 꼭 받아보세요. 콩팥 기능이 50% 이상 떨어져도 증상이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내 콩팥의 현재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이 장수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오늘 알려드린 견과류, 요구르트 조합을 만들어 내일 아침 식후에 바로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달콤함이 하루의 에너지를 채워줄 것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더 깊고 생명과 직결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모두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